안녕하세요. 육십 대 필수생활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이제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제도와 혜택이 바뀌는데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변경사항들이 정말 많습니다. 미리 알아두지 않으면 손해를 보거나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육십 대 혜택과 제도 변경사항 열 가지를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부터 건강보험, 교통혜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기초연금 변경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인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단독가구 기준 월 삼십삼만 사천 원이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삼십사만 삼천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부부가구는 오십삼만 사천 원에서 오십사만 구천 원으로 오릅니다. 매달 약 구천 원 정도 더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일 년이면 십만 팔천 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소득인정액 기준도 함께 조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단독가구 기준 월 소득인정액이 약 이백이십만 원으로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백십삼만 원보다 칠만 원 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존의 소득이 조금 높아서 기초연금을 못 받으셨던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 소득인정액이 이백십오만 원이신 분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못 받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신청 방법도 간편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온라인 신청 시 필요 서류가 간소화되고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소득을 계산해서 더 빠르게 결과를 알려줍니다. 본인 인증만 하면 오 분 안에 신청 가능합니다. 기초연금 받으실 분들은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 다음은 건강보험료 변경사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건강보험료 부과 체계가 바뀝니다. 지역가입자의 경우 재산과표 기준이 조정됩니다. 현재는 집값이 올라도 공시가격 기준으로 부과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시세 반영률이 높아집니다. 집값이 높으신 분들은 건강보험료가 오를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을 위한 경감제도도 강화됩니다.
기초연금 수급자의 경우 건강보험료 경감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확대됩니다. 월 십만 원 내던 분이 오만 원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도 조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소득 수준별로 본인 부담 상한액이 인상되는데요. 저소득층의 경우 팔십만 원에서 팔십오만 원으로 소폭 오릅니다. 하지만 고액 진료비 지원은 확대되니까 실제 부담은 크지 않을 전망입니다. 세 번째, 노인장기요양보험 변경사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장기요양 등급 판정 기준이 완화됩니다. 현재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고 인지지원 등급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육 등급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경증 어르신들도 요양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 부담금도 인하됩니다. 현재 재가 서비스는 십오 퍼센트 본인 부담인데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완전 무료로 확대됩니다. 시설 서비스 본인 부담금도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방문 요양 시간도 늘어납니다. 현재 하루 최대 사 시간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중증 어르신의 경우 하루 육 시간까지 가능해집니다. 네 번째, 교통 혜택 변경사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지하철 무료 이용 연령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만 육십오 세부터 무료인데 일부 지역에서 만 칠십 세로 상향 조정을 검토 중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서울시가 재정 부담으로 검토 중이니 주시하셔야 합니다. 대신 광역버스 할인율이 확대됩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육십오 세 이상은 칠십 퍼센트 할인으로 확대됩니다. KTX 등 고속철도 할인도 강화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은 평일 삼십 퍼센트, 주말 십오 퍼센트 할인이 기본이고 만 칠십 세 이상은 평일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국민연금 변경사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 기준소득월액 상한선이 올라갑니다. 현재 오백구십만 원에서 육백십칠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이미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직접 영향이 없지만 앞으로 받으실 분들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조기 노령연금 감액률도 조정됩니다. 현재는 일 년 일찍 받으면 육 퍼센트씩 감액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오 점 오 퍼센트로 완화됩니다.
오 년 일찍 받아도 이십칠 점 오 퍼센트만 감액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족연금 지급 기준도 바뀝니다. 현재는 배우자가 재혼하면 유족연금이 중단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정 조건 하에 계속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 주택연금 변경사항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주택연금 가입 주택가격 상한선이 십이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현재는 구억 원인데 집값이 비싼 지역 어르신들도 가입하실 수 있게 됩니다. 월 지급금도 늘어납니다. 구억 원 주택 기준으로 현재 월 백팔십만 원 정도 받으시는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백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중도 해지 위약금도 낮아집니다. 현재 오 년 이내 해지 시 삼 퍼센트 위약금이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 점 오 퍼센트로 절반 줄어듭니다. 일곱 번째, 통신비 할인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통신비 할인이 강화됩니다. 현재 월 일만 일천 원 할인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일만 오천 원으로 확대됩니다. 그리고 인터넷 결합상품 할인도 신설됩니다. 휴대폰과 인터넷을 함께 쓰시면 추가로 월 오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문화누리카드 금액 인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문화누리카드 지원 금액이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영화, 공연, 도서 구매 등에 사용하실 수 있고 이만 원 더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처도 확대됩니다. 현재는 오프라인 중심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온라인 서점, 오티티 구독료, 음악 스트리밍까지 사용 가능해집니다. 아홉 번째, 치매 검진 무료 확대입니다. 현재 만 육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치매 선별 검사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만 칠십 세 이상은 매년 무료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치매 진단 후 치료비 지원도 확대됩니다. 현재 월 삼만 원 한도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중증 치매 환자는 월 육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전기요금 할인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독거노인 가구 전기요금 할인이 강화됩니다. 현재 월 팔천 원 할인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겨울철 세 개월간 월 일만 오천 원으로 확대됩니다.
여름철 냉방비 지원도 신설됩니다. 칠월부터 팔월까지 두 개월간 월 일만 원 추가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변경사항들을 정리하면서 주의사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모든 변경사항이 자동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기초연금이나 건강보험료 경감은 대부분 자동이지만 주택연금이나 문화누리카드는 별도 신청이 필요합니다. 둘째, 일부 내용은 아직 확정이 아닙니다. 특히 지하철 무료 연령 조정은 아직 논의 단계이니 확정 발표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셋째, 지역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교통 혜택이나 복지 혜택은 지자체별로 다를 수 있으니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신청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문화누리카드는 매년 이월부터 신청이니 놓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다섯째, 중복 혜택 확인하세요. 어떤 혜택은 중복으로 받을 수 있고 어떤 건 하나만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함께 받을 수 있지만 장기요양 서비스와 일부 복지 서비스는 중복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기 조심하세요. 새해가 되면 제도 변경을 악용한 보이스피싱이 많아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혜택 신청하려면 수수료 내라는 식의 전화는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모든 혜택 신청은 무료이고 주민센터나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육십 대 혜택과 제도 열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기초연금 인상부터 건강보험, 교통, 문화, 주거까지 정말 많은 게 바뀝니다. 미리 알아두시고 준비하시면 새해를 더욱 풍요롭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혜택은 빠짐없이 신청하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많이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